아, 저는 인간 내면의 이중성이 사회적 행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고찰을 어, 잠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이 자연 현상에는 빛이 있고 어둠이 있죠. 이 두 가지 있습니다. 우리 내면에서도 이중성이 다 있죠. 우리 인간에 하나만 있으면 좋겠는데 이중성이 있습니다. 그 이중성에 대해서 어, 누구나 다 이중성이 있는데 그것을 네 가지로 분류를 해서 나눠봤어요. 선과 악, 그 다음에 이성과 감성, 그리고 이기적인 성향과 이타적인 성향, 그리고 신앙을 가지신 분들 신앙적인 행동과 비신앙적인 행동, 그것에 대해서 한번 나눠봤습니다. 철학적 관점, 우리가 다 아는 내용 잠시 살펴보면 플라톤은 영혼을 이성, 기계, 욕망으로 나눴죠. 이성, 마부, 기계, 선발, 말, 용량, 뒤따라가는 말 이렇게 나누고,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덕을 중용으로 정의했고 칸트는 도덕을 강조했고요. 심리학적 관점에서는 프로이드가 인간을 이드, 자아, 초자아로 나눴다 하는 것, 그 다음에 융의 그림자 개념, 이건 다 아는 사실이고, 그 다음에 신학적 개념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는데 죄로 타락한 그러한 이중성이 있다 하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선과 악의 이중성을 보면 어, 빛이 없으면 어둠이 있죠. 선이 없으면 악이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이성과 감성은, 이성은 아주 냉정하고 그 다음에 어, 정확한 것을 이렇게 추구합니다. 그런데 감성은 그 어떤 그 진리와 어긋난 어떤 욕심이 작용하고 뭐 그런 성향들이 또 있죠. 그래서 이타성과 이기성은, 이, 이기성은 자기 발전에 도움을 줍니다. 이기성. 날 추진, 추진력을 주죠. 근데 이타성은 또 사회의 연대를 이루는, 그럼 왜냐하면 이기성만 가지고 있으면 암적인 존재가 되어서 사회를 파괴되는 그런 경향이 있죠. 신앙적과 비신앙적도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동시에 그것을 의심하는 그러한 경향을 또 가지고 있는, 그리고 선과 악의 이중성이 사회적 이제 그 행위에 미치는 영향, 이제 결론, 결론적인 얘기가 되겠는데, 도덕적, 윤리적 행동의 기준이 되고요. 자, 선과 악이 있기 때문에 법이 생깁니다. 법. 왜냐면 악을 제어를 해야 되니까. 선만 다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닌 것이죠. 지금 현재 상황이. 그래서 그것이 법을 만드는 그런 상황. 그러니까 이 이중성이 갖는, 이중성이 갖는 사회적으로, 우리의 이중성이 사회적으로 어떠한 영향을 주고 있는지, 그거에 대해서, 그래서 그 선과 악이 있기 때문에 법이 생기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문화가 이렇게 발전하게 돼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영화를 볼 때 선한 내용만 다 나온다고 하면 재미없을 거예요. 근데 악이 나오고 그 악에 대한 응징, 뭐 이것에 대해서 권성징악을 추구하는 그런